와, 하늘 이쁘다. 그리고 너도 이뻐. 방금 나한테 fuck you 하려고 했지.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는 부부.
로켓단.
여기가 어디죠?
인천공항.
인천공항에 왜 왔죠?
일본 갑니다.
제가 요즘 굉장히 바빴죠.
맞아요.
안 바쁜 사람이 어딨어?
어, 약간 내 말투인데 그거? 저희가 또 술집을 오픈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음.
저희가 홍대에 단디라는 퓨전 한식 주점을 오픈을 했거든요.
퓨전 한식판 단디.
그래서 요즘 그거 거기를 이제 들어같이 네, 너무 쉴 틈이 없었다 해가지고 한 시간 이번에 단디 운영하면서 이제 번 돈으로 오사카 여행을 보내준다고 해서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거의 매일 출근을 해서 네. 월화수 갔다 올 건데 지금 한 몇 달 동안, 몇 달 동안이지? 단디 오픈 언제 했더라?
뭘 말했을 거?
오, 어, 오월 말부터 지금까지 거의 안 쉬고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지친 상태인데 가보자.
자, 비행기 이제 보딩 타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왜 이렇게 부었지? 어제 우리 뭐 먹고 잤지?
컵라면에
안 들기름 막국수 먹었는데 들기름 막국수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알고 물 버리고 먹는 건데 물을 넣어가지고 비벼 먹어가지고.
티엠아이다. 일본에서 만나요.
<laughs>
모든 브이로그에서 빠지지 않는 장면. 여기 여기 뭐라 뭐라 그래?
몰라.
비행기 대장 내시경 샵.
떠나보자구.
저희 지갑 지갑입니다. 엉, 엉덩이를 왜 흔들어? <laughs> 하진이가 저를 위해서 창가 자리를 샀대요.
천 원 주고 예약했어요.
여기는 일 인당 육천 원이야?
여기 일 인 저희는 만 칠천 원.
그럼 총 많이, 만 이천 원 결제하는 거야? 아무나 안 지.
어, 내가 싫어.
왜?
아, 앞에 앉고 싶어.
아, 가, 같이 하는 게 아니고 아, 앞에 앉고 싶다고?
앞에도 앉고 싶고 같이도 앉고 싶어.
도착.
아니, 너무 오래 걸리고
음.
질, 질서가 엉, 엉망.
저거 아니야?
아니잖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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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물어보는 거야. 저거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하얀 거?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라고.
저거 아니야?
아니라고.
저거 아니야? 너 옷 색깔이랑 어울리는데 저거? 이게 자기랑 어울리는 캐리어를 고르는 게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럼
빡대? 빡대가리?
저거 아니야? 아.
아니라고.
어, 진짜 저거 아니야?
맞아.
어, 맞아요.
딱 크록스만 들어있는 물이에요?
어.
저희가 오사카에 도착을 해버렸죠?
오!
자, 자, 구하진 씨.
네.
자, 저희가 오사카에 처음 와서 할 제일 먼저 할 일이 뭔가요?
어, 만두 먹기.
만두요?
네. 만두 먹을 건데 이거 유명해서요.
웬 만두요? 가, 가르쳐 주세요. 아, 음, 음, 아니.
슈, 다시 슈.
음.
열 피스 먹을 거죠?
일단은요. 저희가 먹는 건 이겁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라고 하신 거예요?
뭐 몰라.
어? <laughs> 왜 고개를 끄덕였나요?
그냥 원래 언어의 장벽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만 하면 된다고, 감사합니다만 잘 배우면 된다고. 숟가락이 없나? 갖고 와야 됐었나?
마실 것도 안 사고 젓가락도 안 챙겨온 거야?
숟가락도 안 샀는데. 아, 이거 뭐야?
この電車当駅さんじゅうろっぷん発特急ラピードベータ難波行きです。全車両座席指定です。ご乗車には乗車券のほかに特急券が必
야키니쿠 앤 링구. 여기 원래 한 시간씩 웨이팅하는
아, 숙소까지 걸어오느라고 힘이 다 빠져가지고
우설이랑 특제 안창살 시켰습니다.
이걸 시켰어요.
ネギ包みタンと上ハラミです。This well done.
나처럼 성격 급해가지고 막, 막 와와와와 이렇게 먹어야 되는 사람 좀 힘든데요. 음.
미쳤어. 미쳤어. 묵, 먹자.
칠만 원.
직원분이 나한테 너무 친절해서.
지원이 너한테 친절한 그건 너를 좋아한다는 뜻이야?
응, 저 여자분 나 좋아하는 것 같아. 내일까지 생각해보고 말해줘야지. 내일까지 마음을 받아줄지 말지 생각해보고 말해줄 거야.
마음에 들면 뭐라고 할 건데?
I like you.
별로 안 되겠다 싶으면
I don't like you. <laughs> 숙소에 라멘을 열한 시까지 무료로 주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호로록 먹고 아이스크림 빨고 아이스크림 먹고 어, 아이스크림 빨고 빨고 대욕장 가서 목욕 한 사발이 때리고.
아이스크림 어떻게 한다고? 편의점 가서 맥주 먹고 군것질하고 음료 사고 감자칩 사고.
미끄러워 여기.
먹고.
우와. 자전거 영상 구경하기.
우와.
신기한 게 너무 많잖아.
신기한 것도 뭐 있는데?
그냥 하는 말이야.
이거 뭐처럼 생겼어? 씨. 이거.
이거 봐. 모양.
우와, 우와.
검색. 연한 소금 맛 스네.
아니 왜 검색하는 거야? 나 이거랑 이거랑 뭐 먹을까?
이게 진짜 맛있어.
나 이거랑 이거 물어봤는데 왜 이걸 대답해?
이게 진짜 맛있거든. 짱이야.
녹차 들어갔니 혹시?
아니 아니 아니야. 죽순 모양. 이게 진짜 개쩔어.
이거 우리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쩔어.
아니 우리 이거 먹었었다고.
알아.
나 그 먹고 싶은 음료수가 있었어.
뭔데?
이거 새하얀 게 좀 야한데? 딸기술은 왜 없지? 사과. 무겁니?
쪄?
그럼 내가 들게.
아 귀여워.
귀여워. 삼만 삼천 원 정도 나왔구만. 프리미엄 dorm. 저희 끝내주는 숙소 보여드릴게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라. 끝! 뭐 음료수 아닌데?
물.
어, 라면 꽤 맛있어 보이는데?
간장 라면이래. 아뜨. 먹어볼게.
예.
음.
맛있어?
약간 공짜로 주는 라면 치고 맛있는데.
음.
음, 맛있는데?
음. 그럼 맥도날드는 언제 가?
예.
내일 가? 일본 맥도날드는 다르다고. 왜?
안 가봤어?
나 안 가봤어. 너 혼자 갔잖아 그때. 나 코로나 걸려가지고. 목욕하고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저희가 먹은 게 이건데 요거 컵라면 버전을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프론트에서 준대요.
보여줘.
응. 안 주네?
여기도
사우나를
바로 가진 않고 그걸 봐야겠어.
아, 좀 누워있다. 뭐 야동?
혼잡도.
야동?
혼잡도를 볼 수 있다 그러더라.
야동? 이렇게 방 안에서 온천의 혼잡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한 이걸 뭐 크레이프 편의점 크레이프 먹방! 냄새 냄새 뒤져. 너 뒤져볼래?
양 해자다.
해자가 해자다가 뭐야?
해자님이다.
오, 양 완전 김혜자 선생님이신데?
아, 아 저거도 지지네?
어? 아씨.
떨어뜨렸대요.
너 지갑 위에 떨어뜨렸는데?
내 지갑?
응.
나 지갑.
너, 너 가방.
아빠.
음.
아. 뭐 나는 그거 하나씩 말아먹는 거 좋아하는데. 아.
음. 음, 이거 봐.
맛은 어때?
내가 서로 빠져나가서 유지를 하고 있어.
우와. 맛없어? 진짜? 오빠 그거 전투적이게 생겼다고 좋다며.
녹은 딸기 요거트 맛이야.
Day two.
Two.
지난밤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좀 밀러서 아무 일도 없답니다. 우리 맥도날드 가요. 오늘은 쌍콩하게 입어봤습니다.
음.
왜냐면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안 입고 다니거든요.
왜요?
어차피 출근하는데. 맞지? 어, 냄새가 좋다.
아.
티밉인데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갖고 싶어요.
어.
이거 아니면 이거?
음.
왜 이렇게 귀여워?
치즈 로코모코. 이게 제일 첫 번째 있더라고요. 이 메뉴가. 계란이 들어있어. 음? 카레 맛나.
응?
아, 인도 카레.
응? 음.
여기인데 지금 waiting 중이고 갔다 올게요. 아, 이거 가져가도 된대.
아, 아 그래? 가져갈 거야?
얘는 별로 관심 없는데.
어, 나 디그단가 봐. 바다 디그다.
미친. 미친 거 아니야?
This is a mix ore.
아,
Ah. Okay. So please shake this one like this. Okay. And please count ten seconds and Pikachu call, pleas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kay, finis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Nice challenge.
대, 대가리 퍼먹어봐.
E V drink and E V plate. あ
아, 아리가또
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귀여워. 피아, 부스터, 주피썬더, 차미드. 응.
뭐야?
밥에 가쓰오부시.
아! 보자. 즐겼잖아. 그지? 뭔데? 나 가스오부시 진짜 좋아해.
어?
가스오부시 진짜 좋아한다고.
난 먹자마자 거부감이 미치겠던데.
하나도 안, 안 비려.
어때요, 그러면?
안 할까?
예.
네. 좀 안 하네.
이렇게 줄 서 있다가 들어왔어요.
화장실 갔다 올래.
네. 가면 싫은데. 미친 거 아니야?
와. 오늘 오빠 이브 오늘 포켓몬의 날인가 봐.
미친 거 아니야?
사, 사. 약간 애기들 용품용으로 나오는 건가 보네.
아니, 애기 없어.
나 애기 없어.
저 인자 구경 다 하고
체력 이슈로 숙소 갑니다.
원래 교자 먹고 맥주 먹고 숙소 갈라 그랬는데 구하진 씨가 한 시간 자야겠대요. 저기요. 저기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 똥 싸 갈까?
뭐라고? 나한테 참으라며.
나도 마려워.
아니야, 숙소 가서 싸.
우리 숙소 가면 한 명밖에 못 사잖아.
아니, 내가 참을 수 있어.
아니야, 저 가자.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 가서, 아, 숙소에 싸자. 아니, 걸음걸이가 가벼운 거 보니까 지금 숙소 가서 싸도 되겠구만.
아니야, 나 지금, 나 지금 응가가 똥구멍에 걸쳐.
부탁해봐. 미친.
농담?
시원하게 쌌어. 얼마나 시원하게 쌌어?
아니야, 별로 막 그렇게 시원하게 싸진 않았어. 그래?
숙소 가는 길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마트 왔는데, 아니 과일 한 바구니에 오천 원이에요.
마트.
다 깎아져 있고.
어, 자지 푸딩.
너 푸딩 안 좋아하잖아.
자지 푸딩.
사지 푸딩이 뭔데?
자지.
미친, 미친 여자.
뭐라고?
<laughs> 미친 여자야.
그치.
오천 원이에요 이게.
이게 좀
아니 비주얼은
그냥 노래방 과일이야.
그러니까.
Monster drink. 여기는 어떻게 알았어요?
왜요? 여기도 구글 검색.
焼きそば。
야키소바. 오코노미야키 포크.
ポークオッケー。
One. 아, 가쓰오부시.
No?
No.
オッケー。
사백십 엔.
いただきます.
오양. 어때요?
맛있는데? 생각보다 바삭바삭한 식감은 아닌데 고기 안이 맛있어서 맛있는 만두 먹는 것 같아.
맞아.
음.
맛있어?
음. 레드아이.
아, 레, 오, red eye. Red eye. 이거 한국에서 토마토 주스랑 맥주 섞어서 먹어봤었는데 전 되게 맛있게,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이거는 블랙 하이볼.
하이볼. 맛있어?
음.
이거 먹어봐. 싫어할 듯. 근데 이게 나는 이거 먹어보기도 싫어. 짜잔. 맛있겠다.
음.
맛있어? ごめんなさい。鰹節。 어? 김. 어? 어, 가츠.
気づかない？本当大丈夫やった。
大丈夫です。
よかった。
어? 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ですか？よかったです。
와, 와가.
아. 음.
よかっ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위에만 뜯어보니까 나온다. 근데 기름 맛은 없어.
음. 음. 음.
아. 당신의 그 화장 안 한 그걸 지켜드리기 위해서는 입만 찍을게요. 저희는 조, 조식을 먹으러 가고 저희는 어젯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조식 먹으러 가요.
아.
우와.
어. 이것이 일본의 조식. 와, 이거랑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구하진 여사는 제가 자는 동안 잠을 못 자가지고 밥 먹으니까 식곤증 와서 자러 간대요.
오빠 이렇게 커피 한 잔 들고 와.
아이스?
아이스. 시원하게 소금이랑 설탕도 넣어줘. 와.
아, 코코박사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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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닦고.
음. 준호의 사랑이 느껴진다.
맛있단 말은 안 하네.
음, 맛있다!
덜 다. 이제 정들었던 숙소와 이별할 시간이에요.
맞아요.
우리를 재워줬던 침대, 우리의 식탁, 우리의 똥오줌을 받아준 화장실, 우리가 머리를 감았던 샤워부스. 목욕탕이 진짜 찐입니다. 십삼 층에 있는 목욕탕.
맞아요.
그죠?
자료 반이야.
택시 타고 가려고요.
이게 저는 의자인 줄 알았고 오빠는 쓰레기통인 줄 알았거든요.
응.
근데 이거는 긴급시에 사용하는 변기였어요. 근데 오빠 손을 만졌어. 내 캐리어.
이 점 오 킬로미터.
바이바이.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은 배는 별로 안 고프죠?
어. 네.
덴덴타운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이런데 뜨거운, 뜨거운 거.
그럴 리 없어.
뜨겁다고 해봐.
아, 뜨거워.
어때?
아, 그냥 내가 싹 생각하던 맛이야. 그죠?
와, 이거 먹는 순간에 바람이 부네.
그러니까.
이거 원래 먹을 때 바람이 부나 봐.
이제 양산에 집어 던집시다.
집어 던지자고?
어.
이따가.
너의 코털이 정말 보기 싫구나. <laughs> 코털 저거 한 삼 일 동안 날 괴롭혔어. <laughs> 내가
너를 간지럽혔는데 내 코털이?
아니 그게 하나만 삐죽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조금 불편해. 그래서 뽑아주고 싶고 그래. 어, 손호.
이게 누구라고?
손오공.
아까 죽은 성우 누구입니다.
준호 죽은 손오공.
얘, 얘 이름 뭐야?
부, 마이부.
뭐, 뭐라고?
마이부.
마인부.
아, 아니 마이부는 그 언니야.
마이.
예쁜 언니.
다.
덴덴타운 와서 이브이 팬티 샀다.
에?
덴덴타운 와서 이브이 팬티 샀어.
여기는 고기극장이라는 곳인데 여기 줄 안 서고 들어오는 거 처음인데 난?
아, 그래?
음.
우와, 귀여워. 눈이 아파.
갈비덮밥.
음.
난 밥 먹을 거야. 왜냐면.
동키 이구조. 어쩌라는 거야. 여기 남자 소변기에 대변을 보는 사람이 있나봐.
오.
소변기에 대변 보지 말라는 안내문이 한 네 개는 붙어있어.
너무 급해가지고. 내가 뭐가, 뭐 사고 싶, 아, 여기 정신이 없어.
<laughs> 너 가방 왜 때려?
거슬려.
어? 예, 예.
이거 약간
<laughs> 또, 또, 또 가방한테 와플이 또.
이거 이게 진짜 좋대요. 이거 한 방울 뿌리고 응가를 싸면 꽃향기가 난대요.
뭔데? 어. 똥에서?
화장실에서.
어.
그래서 이거를 한 두 개 사서 가게에서 <laughs> 똥 쌀 때 한번 뿌려볼까? 우리 손님이 놀러 왔다가 어, 냄새 좋다 이러면서 내가 똥 싼 거지. 한 방울로 화장실을 제대로 탈출.
오. 와, 이건 뭐야?
가슴,
가, 가슴이야, 그냥?
그냥 가슴.
<laughs> 그냥, 그냥, 그냥 가슴이라고?
<laughs> 제가 여러분 이게 이 어플이 있거든요.
그냥 가슴을 파는 거야? 응.
이렇게 바코드를 찍잖아요. 그럼 정보가 나와요. 사랑받는 가슴 케어 비누.
아. 응?
쪽집게가 일본 쪽집게 좋다 그래서 혁신적인 정밀 기술로 놀라운 탈모 경험. 아, 탈모는 조금 난감한데.
색깔만 다른 거 아니야?
어, 달라. 끝부분이 미끄러지지 않은 차기적인 구조로 놀라울 정도로 매끄러운 제모 경험. 이것도 제모. 아까 저건 탈모.
음.
이건 제모. 그럼 제모용을 삽시다.
와, 되게 똑똑한 소비자 같다.
아, 눈 아파요.
똑똑한 소비자 같아요. 똑똑한 소비자 같아요.
눈 아파요.
아니, 똑똑한 소비자 같아요.
아리가또. 여드름에 엄청 좋다 그러더라고.
뭘 하면?
여드름에 팩인데
음.
엄청 유명해요. 여드름 케어. 이거 엄청 좋대요. 그 뭐지? 여드름 날 것 같을 때 팩하고 자면은 가라앉.
뭐야?
이게 그거래요. 막걸리 만들고 술 만들고 남은 찌꺼기인데 이게 피부에 진짜 미백에 엄청 좋대요. 근데 복숭아향이 인기가 많다 그랬거든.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잠 안 자고 틱톡 보면서 일본에서 뭘 살지 모르고.
하진, 하진 투어 오사카 너무 좋았어요.
뭐가요?
그냥 다.
뭐가 좋았는데요? 뭐가 좋아하는데요?
응?
뭐가 좋아하는데요?
그냥, 그냥 나 안 덥게 계속 케어해주고 재밌는 경험하게 해주고 맛있는 거 먹게 해주고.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음, 어제 밤에 가는 교자였지.
재밌었다고?
응. 뭐해?
넣은 거야. <laughs> 포장.
뭘? 겨울엔 제가 여행시켜줄게요.
비행기 얼마나 연착이죠?
두 시간.
두 시간인가?
응. 여섯 시 사십오 분이었는데 원래 여덟 시 사십오 분으로.
힘드세요?
숙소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겠죠.
비행기가 두 시간이나 연착돼가지고 이제 돌아가요. 기다리는 동안 공항에서 겁나 잤어요.
이번 여행도 재밌었다고. 허쌤 어디 가요? 어, 허쌤 어디 가요? 어, 허쌤. 여행 끝. 여행. 네.